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십사의 조윤경입니다. 올 시즌 K리그는 그야말로 전북 천하였습니다. 리그 우승에 이어 대상 시상식에서도 최고 자리를 모두 휩쓸었는데요. 그 현장에 스포츠 이십사가 다녀왔습니다.
K리그 대상 전북 현대 이재성.
이천십칠 K리그 클래식에서 가장 빛난 선수는 바로 전북현대의 이재성 선수. 득점왕 조나탄을 제치고 엠브이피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신인상을 받은 지 이 년 만에 최고 영예인 엠브이피까지 석권했는데요. 공격수가 독식하던 엠브이피 투표에서 미드필더가 수상한 것은 십 년 만입니다.
어, 올 시즌 정말 팀 모든 선수들이 어, 하나같이 훈련했고 열심히 한 노력의 결과인데 또 저 혼자 이렇게 영광을 누리는 것 같아서 너무나 죄송스럽고 어, 감사합니다. 어, 또 여기 와 계시는데 어, 엄마, 어, 아빠, 또 재혁이 형, 재곤이 형, 또 승희 누나 너무나 늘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한 시즌 동안 열심히 노력한 아들 생각에 어머니의 눈가도 촉촉해졌습니다. 영플레이어상은 신인들의 무덤으로 불리는 전북에서 국가대표 수비수로 떠오른 김민재 선수가 차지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목표인 것 같고 잘 하고 있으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저희 스포츠 이십사 팬들에게 공약.
제가 만약에 <laughs> 영플레이어상을 받게 되면 스포츠 이십사, 네, 와이티엔 스포츠 이십사 팬분들에게 사인볼 스물네 개를 네, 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인볼 기다릴게요. 감독상은 전북 최강희 감독에게 돌아갔는데요. 입담도 여전했습니다.
그 김민재나 이재성 선수를 보니까 그 마음 든든하고 그 엊그제 이제 팬 미팅 때 이재성 선수 보고 어디 가지 말라 그랬는데 조금 불안하기는 합니다.
어떨 때는 가라고 그러고 어떨 때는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고요. 어.
이제 재성이 형이 영플레이어상 받고 엠브이피까지 됐는데 이제 감독님이 저까지 <laughs> 엠브이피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묵묵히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이재성 선수만큼 머리가 안 좋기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수비 쪽에서 이렇게 판다는 자체가 대단한 거고, 그 뭐 분명히 본인이 어디 안 갈 거지? 전북에서 계속 선수 생활을 한다면 뭐 제가 만들어줄 수는 없지만 가능성은 뭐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칠 K리그는 전북 천하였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멋진 명승부 기대할게요.
한 주간의 스포츠 이슈를 만나보시죠. 위클리픽 순서입니다. 오늘은 와이티엔 스포츠부의 이경재, 김재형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프로야구 스토브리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롯데의 안방마님이죠. 이 강민호 선수가 이제 내년부터는 푸른색 유니폼을 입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강민호 선수 혹시 응원가를 기억하시나요?
네, 뭐 롯데의 강민호.
네. 네, 그만큼 이 롯데가 들어가잖아요. 롯데의 상징적인 선수고 프랜차이즈 스타라고 할 수 있는데 두 번째로 자유계약 선수 신분을 얻어서 사 년간 팔십억 원에 삼성으로 어, 팀을 옮겼습니다.
네. 네.
가장 관심을 끈 건 계약 과정인데요. 어, 삼성이 강민호의 영입을 발표하기 오 분 전에 롯데도 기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강민호에게 팔십억을 제안했지만 계약이 결렬됐다라는 이런 이색적인 보도자료를 보냈습니다.
네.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조금 팬들의 아우성이 겁이 나서?
네. 네, 간판 선수를 붙잡지 못해서 나오게 될 어떤 팬들의 비난을 예상해서 협상 과정을 이례적으로 공개한 건데요.
<laughs> 네.
그렇다면 같은 팔십억 원인데 왜 강민호가 팀을 옮겼을까? 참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러게요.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합리적인 추론은 팔십억이 아닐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삼성에서 더 많은 돈을 받지 않았겠느냐인데 삼성이나 강민호나 절대 아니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고요.
음. 네.
하지만 옵션이 있다는 건 인정을 했습니다. 그 옵션의 규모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강민호의 마음을 돌릴 만한 규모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예상이 좀 가능하고요.
네.
두 번째는 강민호가 느낀 계약 과정의 서운함입니다. 롯데가 에프에이가 다섯 명이었죠.
네.
강민호도 중요하지만 일단 손아섭과의 계약을 서두른 것은 사실입니다. 황재균도 이미 케이티로 간 상황이고요.
네.
강민호도 계약 과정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나중에 얘기했다, 얘기했다 이런 부분을 얘기를 했거든요. 이천사 년에 입단했으니까 십칠 년에 뛴 팀을 옮긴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인데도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감정적인 이유가 분명 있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네.
어, 삼성은 이 년 연속 구, 구 위를 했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도 팀 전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에 에프에이가 있다면 영입을 고려하겠다라고 제가 며칠 전에 통화를 했었는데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네.
그 선수가 강민호일 줄은 정말 예상하지 못했고요.
네.
하지만 강민호의 영입으로 안방의 강화, 그리고 젊은 투수들의 성장, 이승엽이 빠진 타선의 장타력 보강 등 삼성은 많은 부분을 얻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동아시안컵에 나설 신태용호 사 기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달에 펼쳐진 평가전에서 분위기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그 명단에 더 관심이 쏠렸는데요. 그런데 유럽파가 쏙 빠져 있어요.
동아시안컵은 이제 한중일 북한 사 개국이 이제 주최를 하게 되고요. 참가를 하게 되는데 피파 대회가 아니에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유럽파 선수들은 공식 피파, 피파 A매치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차출을 할 수가 없고요.
네.
그렇게 되면서 K리그와 또 이제 중국, 일본에서 뛰는 선수를 중심으로 이제 대표팀을 구성을 하게 되는데요.
신태용 감독은 이제 이번 동아시안컵을 월드컵에 대비해서 플랜 B 또는 플랜 C를 만드는 데 좀 초점을 두겠다라고 했는데, 플랜 A는 뭐냐?
네.
우리가 십일월 평가전에서 확인을 했듯이 기본적인 사 사 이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 사 이 전형의 핵심은 역시 손흥민 선수의 이제 공격수 이제 변신이었죠.
음.
뭐 크게 성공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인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사 사 이에서 손흥민 선수가 공격수로 변신은 했습니다만 전통적인 이제 체격이 좋고 키가 큰 스트라이커는 지금 아직 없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 면에서 이번 대표팀에 뽑힌 김신욱, 이정협, 진성욱 선수 다 높이와 힘을 갖춘 전통적인 전형적인 스트라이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세 선수 중에 한 명 정도가 월드컵에 이제 뽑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이제 왜가 왜냐하면 현재 공격 자원으로는 손흥민과 또 유럽파의 황희찬 선수가 사실상 확정이 됐다라고 지금 봐야 하고, 나머지 이제 한 자리가 남았는데 그게 이제 전통적인 스트라이커로 뽑을 그럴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번 동아시안컵은 세 명의 공격수 중에 누가 살아남느냐, 눈도장을 받느냐라는 부분을 지켜보는 것도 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십일월 우리가 평가전에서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만에 하나 이 세 경기에서 경기 결과와 내용이 안 좋다면 신태용 감독의 지도력에 다시 물음표가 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대표팀에게는 굉장히 적지 않은 부담감이 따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그렇죠. 자, 이번에는 올 시즌 스포츠 이십사를 빛낸 인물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축구와 야구, 동계 스포츠와 테니스 등 각종 스포츠 스타들이 현장 인터뷰를 통해 인사드렸는데요. 늘 현장에 함께 계셨던 두 분은 좀 어떤 인물이 기억에 남으시는지 궁금해요.
네, 저는 일단 뭐 유일하게 두 번을 만났던 기아의 양현종 선수가 떠오릅니다. 시즌 초반에 한번 인터뷰를 했었고 한국 시리즈 마치고 엠브이피를 차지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있었는데요.
네.
뭐 스타가 되려면 실력도 중요하지만 인성도 좋아야 한다는 얘기를 많이
뭐 저도 겨울이나 뭐 캠프 때
그렇죠.
하는데 실제로는
네.
몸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인성이 또 좋은 선수가 또 스타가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좀 깨달았고요.
아니요, 저 의리 없어요. 네, 저는 의리 없고 딴 팀
네.
정말 이 선수에게 늘 변함없는 것 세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가서 다른 팀
어, 뭔가요?
첫 번째는 일단 실력이죠. 사실은 입단 당시에 뭐 그렇게 주목을 받던 선수가 아니었는데요. 뭐 본인이 한 얘기 중에 이 얘기가 가장 저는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때는 정말 그때는 정말 뭐
정말 할 게 노력밖에 없었다.
음.
노력뿐이 뭐 할 게 없어가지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항상 경기 마치고 숙소에 와서도 혼자 옥상에 올라서 공을 던졌다는 거 아닙니까?
아, 멋있어요.
정말 그런 노력 끝에
그 사람들은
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투수로 발돋움을 했고요.
또 뭐 몇 년을 기다려야 또 우승을 할까 그런 얘기도 뭐 들리는데요.
두 번째로는 인성입니다.
정말 저희 팀이 얼마나
참 언제 봐도 겸손하고
네,
강팀인지를 좀
예의 바르고
한결같죠.
보여드리고 싶고
네.
네, 또 이 솔직한 그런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세 번째가 제가 가장 부러워하는 부분인데요.
상대 좀 많이 까다로워.
뭔데요?
꿀피부.
아, 아, 물어보지 그러셨어요.
네.
그 피부관리 비법.
네, 뭐, 뭐 딱히 비법 없다고 하네요.
<laughs> 타고난 건가요?
네, 뭐 타고난 거. 그래서 제가 포기를 했습니다.
<laughs> 아, 부럽네요.
네. 네.
김태용 기자는 어떠신가요?
저는 이제 유월에 만났었던 태권도 국가대표 이대훈 선수가 가장 좀 기억에 남는데, 사실
네.
이대훈 선수도 피부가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피부가 좋은 사람들이 인물도
네.
<laughs> 좋고 인성도 좋고 실력도 좋고 아유.
좋죠. 네, 그렇습니다. 네, 피부가 참 좋아야 될 텐데 좀 걱정입니다.
<laughs> 좋으신데요, 왜?
아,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사실 태권도가 이 스포츠이기 전에 무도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자신을 이겨야 상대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이제 스포츠인데, 이대헌 선수 만났을 때 느낌이
네.
결과보다는 과정을 더 중요시하려고 할 거예요.
어땠냐면 어떤 경지에 오른 도인 같다라는 좀 느낌을
근데 이제 뭐
그
받았어요.
저 딴의 욕심도 있기
나이에.
얼굴도 잘생긴 친구, 아직 이십 대인데도
때문에 아름다운
그러니까요.
정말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정말 겉과 속이 꽉 찬 것만큼 네, 그런
패자라고 붙여주셨어요.
세상에.
느낌을 좀 받았었는데
네.
발차기를 몸으로 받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현정 기자가.
<laughs> 맞아요.
예, 지금 멘트를 준비했는데 또 미리
네.
명장면이죠.
말씀하시니까 네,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저희 담당 피디는 제가 너무 오버액션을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소위 방송을 위해서 좀 과하게 액션을 취한 거 아니냐고 했는데 정말 요새 말로 하면 레알이었습니다.
<laughs> 아, 예. 그러니까요. 날아가시더라고요.
예.
저는 웃기려고 그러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닙니다. 정말 정말 사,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집사람은 다시는 이런 거 하지 않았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하기도 했고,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가면 그 리우올림픽 때 그, 그런 말을 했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어머, 어머. 네.
금메달 못 땄다고 내가 만약에 마음이 허전하다면 금메달을 딴다 하더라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
음.
길이라고 해서 꼭 그 길을 가야
허전함을 느낄 것이다 라는 말을 했거든요. 결국
진짜 도인 같네요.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무언가를 하며 살아가려고 하고 있어.
자기가 좋아하는 스포츠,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얼마나 준비되고 또 이렇게
음.
십 년 후에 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평정심을 유지하며
네.
있을지 모르지만 십 년 전에 네 생각을 그때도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관건인데, 그런 면에서 이대헌 선수는 젊은 나이에 굉장히
그렇네요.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많은 것을 어, 터득하고 깨우치고 몸소 실천하는 선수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서 제가 나이는 조금 더 많지만 굉장히 많이 배운 그런 또 인터뷰였습니다.
네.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럽네요.
네.
나이가 많이 많은 거 아닙니까?
네, 저는 조금 많다고 외모상으로는 그렇게 주장을 <laughs> 하고 싶습니다.
<laughs> 묻어가시려고, 묻어가시려고 하시는데.
네. <laughs>
후문에는 이대헌 선수 발차기 할 때 뭐 힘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도 활용 안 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아, 정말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이 현장 인터뷰를 통해서 선수들이 다양한 공약들을 또 내걸었는데요. 목표를 달성하고도 아직 지킨 분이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염기훈 선수가 사실 올 시즌 육십, 육십을 달성을 했어요.
네.
올려줬. 네네, 이렇게 막 돌아가고.
염기훈 선수가 저희와 인터뷰를 하면서 육십, 육십을 달성하면 하트 세레머니를 하고 또
네네. 그 다음부터 제가 달성을 하는데 그 제가 골을 넣으면 세레머니와
네.
팬에게 저희 이제 스포츠 이십사지 않습니까?
팬분들께 커피 스물네 잔을
커피
네.
쏠 수 있도록 제가 다음번에 꼭 골을 넣도록.
스물네 잔을 쏘겠다라고 했는데 까먹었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K리그 대상 시상식에 직접 가서 좀 본인에게
네.
미술관에서 현장 인터뷰 진행했는데 그때 지켰던 공약 기억하시나요?
물어봤더니 그 인터뷰한 다음 경기에서 골을 넣지 못해서 조금 착각을 좀 그
네, 그 공약.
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시즌에 골을 넣고
네.
네, 그럼 내년에
반드시 예, 공약을 지키겠다고 했고요.
약속했나요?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꼭 확인하도록 하고요.
<laughs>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도 영플레이어상을 타면 사인볼 스물네 개 팬들에게 준다고 공약을 했거든요.
음. 네.
네, 이 공약 상탁세니까 공 꼭 주시기를, 이 방송을 보신다면 <laughs> 꼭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근데 공약을 실천한 선수가 하나 기억이 나는데 그 여자 핸드볼의 이효진 선수가 예, 예, 우승을 하면 그 어렸을 때 짧고 귀여운 머리로 자르겠다고 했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럼 그때 리그 끝나고 머리를 한번
근데 안타깝게 저희와 인터뷰를 하고 부상을 당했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 경기를 뛰지 못했는데
그때 바가지 머리로 한번 자르도록
음.
그래서 챔피언 결정전을 하는 순간에 경기를 못 뛰었어요.
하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 선수가 제가 딱 봤더니 머리를 짧게 자르고 나타났더라고요.
이렇게 오실 줄 알고 제가 딱 머리 자르고 기다리고 있었죠.
잘랐더라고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자기는 공약을 실천을 했고 그래서 저희가 또 인터뷰도
네.
제가 울고
하고 또
네.
있으면 안 되잖아요.
팀도 우승을 하고 지금 열심히 이제 그 부상 이제 수술을 마치고
되게 게임도 뛰고 싶고 그랬는데 제가.
네.
재기를 노리고 있는데 이 선수도 꼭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더 잘 될 일만 남았네요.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를 길게 나눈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스포츠 이십사 시즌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인데요. 올 시즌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뭐 스포츠는 뭐 매년 많은 일들이 있고요. 뭐 이제 동계올림픽도 앞두고 있고 내년에도 뭐 아시안 게임이니 월드컵도 있고 항상 일 년이 굉장히 짧게 지나갑니다. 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더 담아내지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도 크고요. 내년에는 어, 또 계속되니까 많은 어떤 관심과 시청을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담당 피디께서 제 마음을 씨지로 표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laughs> 눈물 씨지 조금 네, 부탁드리고요. 저도 뭐 여러 가지 좀 뜻깊은 한 해였고 또 여러 가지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많이 배운 또 한 해이기도 했었는데 어차피 뭐 이게 영원한 이별은 아니니까요.
네. 네. 그럼요.
내년에 더 좋은 모습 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년에는 대한민국의 축제죠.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최됩니다. 성공적인 올림픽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야겠습니다. 스포츠 이십사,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